너희 무슨 종교 믿어?
전 불교요.
전 무교요. 사장님은요?
나? 도쿄?
브레드와 윌크의 세계여행 일본 도쿄편.
사랑과 정의의 세일러 브레드!
우유우유 펀치! 너 내 동료가 되라. <laughs> 우와, 도쿄에 가다니 너무 설레요.
<laughs> 도쿄야말로 애니메이션의 성지라고 할 수 있지.
도쿄, 일본의 중심지이자 뉴욕, 런던에 이어 세계 삼 대 도시 중 하나. 에도 시대부터 현재까지 약 삼백 년 동안 일본의 수도였기 때문에 도시 곳곳에 일본 전통 유적들이 현대와 어우러져 전통 일본 문화와 최신식 문화의 혼합체를 느낄 수 있다.
<laughs> 드디어 도쿄에 도착했다.
<laughs> 도쿄다 도쿄!
아키하바라는 애니메이션의 성지니까 꼭 가야 해요.
긴자는 명품샵이 많으니까 반드시 가봐야지.
아사쿠사는 유명한 관광 명소니까 무조건 가야 하고요.
하라주쿠에는 맛있는 디저트가 많다던데 도대체 어디서부터 가야 하는 거야? 응?
모르겠어요.
제가 좀 도와드릴까요?
응?
어? 아저씨는 누구세요?
복장이 사극 영화라도 찍으시나 봐요?
하하, 이건 제 평소 복장이랍니다.
어?
저는 일본의 쇼군 도쿠가와 이에야스지요.
도쿠가와 이에야스, 임진왜란을 반대하고 도요토미 히데요시와 대립한 인물. 전국시대를 통일하고 에도시대를 연 정치가이며 도쿄를 수도로 삼으면서 시골이었던 도쿄가 크게 발전하기 시작했다.
우와, 대단한 분이셨네요.
도쿄가 처음이시라면 아사쿠사에 먼저 가보시지요.
아이쿠야요?
<laughs> 아이쿠야라니 그게 뭐니?
아이쿠, 아이쿠야.
아이쿠야, 아이쿠 웃겨라.
<laughs>
<laughs>
아사쿠사는 도쿄에서 가장 큰 절이 있는 유명한 관광 명소입니다.
우와, 시장이 엄청나게 길어요. 어?
이곳은 나카미세 도리라는 상점가로 기념품이나 간식들을 팔고 있어요.
사장님, 저기에 절이 있어요.
응? 어휴, 엄청나게 빨갛잖아.
저긴 센소지라는 이름의 절입니다. 저 커다란 붉은 등이 이곳의 상징이지요.
어? 사장님, 배고프지 않아요?
아휴, 그러게 점심으로 뭘 먹지?
일본에 오셨으니 초밥을 드셔야지요. 츠키지 어시장에 가시면 맛있고 신선한 초밥을 드실 수 있습니다.
우와, 감사합니다.
와, 감사합니다.
진짜 맛있어 보여요. <laughs>
더럽게 왜 손으로 먹어?
초밥은 원래 이렇게 먹는 거예요.
음, 나 봐봐봐. 이렇게 교양 있게 젓가락을 써. 어?
<laughs> 사장님은 그렇게 드세요?
<laughs> 으아, 으아, 내 초밥!
음, 내가 다 먹을 거야.
초밥, 일본의 대표 음식. 밥에 소금을 뿌려 발효시킨 음식으로 원래는 밥과 생선을 따로 먹었지만 바쁜 사람들이 밥 위에 생선을 얹어 먹던 것을 계기로 지금의 생선초밥이 되었다.
우와, 시부야다! 야, 여기가 스크램블 사거리예요, 사장님.
에이? 스크램블? 계란은 어디에 있냐?
무슨 소리세요? 일본 영화랑 애니메이션에 자주 나오는 곳이잖아요.
시부야는 처음이신가요?
응?
전 도쿄 제국대학의 우에노 교수라고 합니다.
어?
어?
교수님이요?
괜찮으시다면 제가 여길 소개해드릴까요?
정말요?
아유, 그래 주시면 감사하지요.
여기 시부야의 사거리는 세계에서 가장 복잡한 교차로입니다. 번화가로도 유명해서 도쿄의 타임스 스퀘어라고도 불리지요. 그러다 보니 영화와 애니메이션의 단골 무대로 나오기도 한답니다.
우와, 저 멍멍이 동상은 뭐예요?
엄청 유명한 강아지인가 보네요.
네, 시부야에서 유명한 하치의 동상이지요.
그런데 이 동상은 왜 여기 있는 거죠?
하, 이 동상에는 슬픈 사연이 있지요. 약 백 년 전 시부야에 하치라는 강아지가 살았습니다. 하치의 주인은 하치를 극진히 돌봤고 하치는 그런 주인을 부모처럼 따랐답니다. 그리고 매일같이 주인의 출퇴근길을 함께했어요. 퇴근 시간에 맞춰 시부야역 앞에서 주인을 기다리곤 했지요. 자, 오늘 수업은... 어! 어! 교수님! 어! 하지만 주인이 갑자기 죽는 바람에 시부야역으로 돌아오지 못했고 그 사실을 모르던 하치는 비가 오나 눈이 오나 항상 시부야역 앞에서 주인을 기다렸어요. 하치는 그렇게 주인을 기다리다 시부야역에서 눈을 감았답니다.
하치가 너무 불쌍하잖아.
<laughs> 소시지가 보고 싶어요. <laughs>
이제 저도 갈 시간이네요. 이야기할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 즐거운 여행 되세요. <laughs>
어? 저 사람이 하치의 주인이었어?
저 사람이 하치의 주인이었어?
신도 가네토의 소설 하치 이야기는 우에노 교수와 그의 반려견 하치의 실화를 바탕으로 만들어졌으며 여러 국가에서 영화로 제작되어 큰 호평을 받았다.
어?
아유, 슬슬 저녁 시간인가?
<laughs> 저희 라멘 먹어요, 사장님.
에?
어?
라면? 여기까지 와서 무슨 라면이야? 집에서 끓여 먹어.
라면이 아니라 라멘이요.
음, 라면이나 라멘이나.
둘은 다른 음식이라고요. 라멘은 돼지나 닭육수에 소면을 풀어먹는 일본의 대중음식이에요. 일반 라면이랑은 달리 맛도 깊고 종류도 다양해서 정말 맛있다고요.
음, 드디어 현지에서 라멘을 먹다니.
뭐 라면이랑 똑같네.
맛을 보시면 생각이 달라질걸요.
뭐가 다르다는 거야? 어? 이렇게 깊은 맛이 나는 국물이라니.
특히 이 소유 라멘은 간장을 베이스로 만들어 부담스럽지 않아요.
안 먹을 거면 내가 먹는다. 어?
사장님, 제 거예요.
어? 이야.
이야. 우와, 도쿄의 전경이 한눈에 다 보여요.
<laughs> 낮도 좋지만 밤에 보는 것도 예쁜걸.
사장님, 저희 다음에는 오사카에도 가봐요.
어? 오, 그래. 그거 좋겠다. 가서 오코노미야키나 실컷 먹어야지.
그럼 저는 타코야끼요.
응?
브레드와 윌크의 세계여행 끝!